안녕하세요. 세계 최초 세계 일 위 AI 포털연구가 김장운 작가 겸 기자입니다. 어, 다음 달 십 일 날 제가 두 번째 AI 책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인간과 AI 우주를 향해 제삼 차 대항해를 떠나다가 나오는데, 이제 이제 그런 문제가 있죠. 이제 운석이 지구로 향하면 아마 지금 갖고 있는 모든 기술을 해도 막을 수 없습니다. 죽을 거예요, 인간은. 이제 저 핵폭탄 다 해도 뭐 이십 배 이상 된다 그러는데, 그런데 어 그러면 이제 누가 그 우주선 타고 우주로 갈 것인가? 윤리적인 문제가 발생할 거고, 누가 그거를 할 것이냐. 근데 제가 이제 세 번째 책에 그에서 본격적으로 다루겠지만 약간 놀라운 얘기입니다.